안녕하세요. 당진 행복한 부동산입니다. 어제입니다. 12월 7일부터 입주를 시작한 호반써밋 1차 내부 영상입니다. B타입이고요. 알파룸 포함해서 방 4개가 있는 기본형 구조입니다. 네, 이곳은 현관이고요. 현관 안쪽으로 해서 넓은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해서는 수납 공간 넉넉한 신발장의 모습입니다. 깔끔한 현관의 모습이고요. 이곳에 중문만 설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거실 깊숙이까지 햇살이 따뜻한 넓은 거실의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는 B타입은 마루 바닥과 아트 월 그리고 싱크대 상판 등이 모두 화이트로 밝은 인테리어가 특징입니다. 지금 주방 쪽으로 가보고 있고요. 네, 11자형 넓은 주방의 모습입니다. 네, 문이 활짝 열려 있는데요. 이곳은 김치냉장고가 놓여질 공간이고요. 그리고 바로 옆으로 해서 냉장고 자리가 널찍하게 있습니다. 네, 기본 옵션이죠. 가스레인지 아래쪽으로 해서 오븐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해서도 아주 큼지막한 창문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환기가 아주 잘 되는 구조입니다. 네, 그리고 반대쪽으로 해서는 지금 보시는 널찍한 주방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큰 살림 보관하시기에 아주 좋은 공간입니다. 네, 주방 뒤쪽으로 해서 이곳이 뒷베란다의 공간이고요. 네, 세탁기가 놓여질 아주 널찍한 공간이 있습니다. 폭이 넓어서 세탁기를 대용량을 이용을 하셔도 충분히 놓으실 수가 있겠고요. 네, 뒤쪽으로 해서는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살림하기 편안한 널찍하고 깔끔한 주방입니다. 네, B타입의 특징 중 하나가 더 있지요. 네, 이곳이 바로 알파룸입니다. 네 번째 방이고요. 옷방으로 이용을 하시면 정말 좋은 공간입니다. 네, 그리고 바로 알파룸 옆으로 해서 널찍한 안방이 있습니다.
네, 안방과 앞베란다 사이로 해서는 이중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천장에 빨래 건조대가 설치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안전을 위해 꼭 필요한 공간, 대피 공간입니다. 네, 파우더룸의 모습을 보고 계신데요. 네, 아래쪽으로 해서 서랍장이 3칸이 있습니다. 아마 수납 공간을 넉넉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해서는 넉넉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네, 안방 욕실입니다. 안쪽으로 해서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비데가 있습니다. 네, 이제 작은 방, 첫 번째 작은 방 쪽으로 가보고 있습니다. 네, 사이즈 넉넉하고요. 아이들 방으로 이용하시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채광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곳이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네, 한쪽 벽면으로 해서 수납 공간 아주 넉넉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마지막 공간입니다. 이곳이 공용 욕실입니다. 네, 깔끔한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2월 7일 어제부터 입주 시작한 당진호반써밋1차 내부 영상을 보셨습니다. 분양권 그리고 전월세 매물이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